안녕하세요. Atlanta CBS의 류도형 목사입니다. 이천십칠 년을 보내면서 마음 아픈 일들과 아쉬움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한 일들을 헤아려 보면서 온 가족들과 주변의 이웃들과 친밀함이 더욱 풍성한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가운데 늘 승리하시며 복의 근원으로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방송, 생명을 살리는 방송 씨비에스도 시청자님들의 사랑과 감사에 부응하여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새해에도 복음전파 선교사로서 Atlanta 씨비에스를 사랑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아틀란타 동포 여러분, 정승욱 변호사입니다. 이천십칠 년이 다 지나갔습니다. 지난 한 해 좋은 일들 어, 기억하시고 어, 좋았, 어, 좋지 않았던 일들은 다 잊어버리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지는 이천십팔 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n behalf of the Korean American Coalition, Metro Atlanta, and all of our young members, one point five and second generation, I'd like to wish each and every one of you a very Merry Christmas and a very Happy New Year. Please, uh, take care of yourselves this, uh, holiday season, and we wish you all the best in two thousand eighteen.
안녕하십니까, 아틀란타 교민 여러분. 아, 저는 아틀란타 여성골프협회 회장 김정연입니다. 올 한 해도 마무리하면서 아, 우리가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아, 한 해를 마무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여성골프협회 고문 이미쉘입니다. 아, 저희 여성 골퍼들이 미국 엘피지에이에서 선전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내년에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예, 안녕하세요. 아틀란타 CBS 시청자 여러분. 저는 갈보리교회를 담임하고 있고요. 카페로뎀을 운영하고 있는 최진묵 목사입니다. 이천십칠 년 미국 또 나라 안팎에서 다사다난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 많으셨을 텐데요. 그러나 이제 이천십팔 년 바라보면서 이천십칠 년을 잘 정리하고요. 그리고 교회와 또 가내 그리고 사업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십팔 년을 기원하면서요. 새해에는 더욱더 풍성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